마이너스 70 킬로그램, 웨이트급 매치 블루코너 샤밀 자브로프 선수의 개체량을 진행합니다. 샤밀 자브로프 선수는 70.3 킬로그램으로 개체량을 통과했습니다. 샤밀 자브로프 is good to go at 70.3 kilos. And his opponent about to make his way to the stage out of the red corner from Korea. He is the former undisputed Road FC lightweight champion, As Astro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지금까지 여러 얘기를 많이, 했지만지금은 짧게 하겠습니다 내일은 끝방을습니다자다음은권금솔 선수의 출전 소감제 듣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네어 네. 제가 이제까지 말을 많이 해서 네. 말을 많이 하면 좀 그런데 좀 말을 많이 하겠습니다 <laughs> 안 그러면 재미가 없습니다 어 <laughs> 우선은 그 거의 러시아의 이제 큰 형님 같은 선수고 또 가장 또 존경받는 샤밀 자브로프 선수와 이렇게 싸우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근데 이제 약간 팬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네내 경기장에서 빨리 쉽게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이성범, <laughs> <laughs> 네, 네. 양 선수의. 멋진, 감동적인 경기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